안녕하세요. 저희는 해보자매. <laughs>
자, 이제 아침 방송을 마치고 이렇게 숲에 와 있습니다.
피톤치드가 아주 뿜뿜. 어우, 향이 너무 좋죠? 이렇게 힐링하면서 아침 식사 해볼 건데요.
자, 여기는 의도한 건 아닌데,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 왔더니만 스타벅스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생긴 곳이라고 합니다.
그도 그럴 곳이 여기가 이대 앞이거든요.
네.
정말 원래 유행에 가장 민감한 게 대딩이지 않겠습니까?
진짜 메카, 메카.
인테리어도 너무 예뻐요.
여기는 또 2층인데 이 티바나가 또 있네요.
그죠?
티바나. 제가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대리만족을 하기 위해서
물티슈로 손 좀 닦아줘요.
자, 손을 닦고요. 크림치즈 베이글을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따뜻하게 데워진 베이글에 크림치즈를 싹 올려서 맛있는 아침, 간단하지만 든든하면서도 굉장히 맛있는 크림치즈 베이글.
여기 또 라떼 이 하트 모양 참 예쁘다.
맛있었어. 자, 이렇게 해서
어허.
자, 이렇게 푹 넣어주세요.
아우, 꾸덕하니 좋네요.
이렇게
오, 푹! 이렇게 푹! 야하.
떠서 자, 이렇게
야.
구멍이 빠졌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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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 손으로 건지려고 하지 마시고, 나이프 꼭 사용해 주시고, 감사합니다. 오, 이렇게 예쁘게 겹겹이를 만드시는, 역시.
뭔지 아시죠?
와, 정말 맛있겠군요.
아낌없이.
저희가 이렇게 QR 체크인을 했더니 백신 예방접종했다고 이제 앉아도 된다고 이런 걸 줬어요. 서비스. 이쪽에 티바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무도 없어서 티바나. 여기 약간 다른 스타벅스보다 좀 차원이 다른 느낌이 좀 있네요. 3층도 있어요. 리저브, 티바나, 카페 이렇게 1, 2, 3층이 다 있고요.
아하, 그렇구나. 3층에 있구나.
근데 여기 벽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진짜 입체적으로 노출 콘크리트.
한번 드셔보세요.
자, 됐나요?
먹고 싶지만 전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제가 들어드릴게요.
자, 여기 카메라 한번 잠깐 잡아주시고. 그러면 원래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거 아시죠? 잘 발라줬고요. 먹어볼게요. 따뜻하고요. 아, 진짜 맛있겠다.
쾅 먹어주세요.
맛있어. 맛있네.
맛있죠? 네, 라떼를 한 모금.
와, 와우.
너무 좋다.
가식적이네요, 약간.
좋네.
반을 한번 갈라봐 주실 수 있을까요?
최고. 어떻게요?
이렇게 한번 반을 뜯어봐 주세요.
반을 이렇게?
네. 어우, 따뜻해요. 또 데워주셔가지고.
여기 되게 친절하시고 좋더라고요. 두 번째 얌.
어우, 오, 맛있겠어요.
맛있어.
자, 그러면은 맛있게 식사하시도록 하겠습니다.